성경적 의미의 주권. 어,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잖아요. 그 주권은 그분의 목적을 이루시는 그분의 통치를 가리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 그분의 목적이 있어요. 그분의 목적. 사십 일, 사십 년 광야는 하나님의 목적이었어요. 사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사십 년 광야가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난 이후에 광야가 있을 줄은 몰라요. 근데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예요. 왜? 겸손하게 하기 위해서. 사십 년 동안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첫 번째 목적이 낮추시면, 낮추시면. 그, 그, 그러면 우리 속에 뭐가 있다는 얘기예요? 교만함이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 애굽에서의 종노릇 할 때 무슨 교만이 있었겠어요? 아니에요. 그래도 교만이 있어요. 우리 속에는요, 마지막 무너져야 될 게 교만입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하고 불순종하고 불평하고. 그런데 사십 년 지나면서 그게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렇게 드러날 수가 없습니다. 사십 년 동안 이는 너를 시험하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려 하심이라. 너도 알지 못하고 네 조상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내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만나를 보내주셨어요. 왜? 다 광야의 목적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주권인데, 그런데 그러한 걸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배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 이야기를 하자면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계획대로 안 되잖아요. 우리 스케줄대로 안 되잖아요. 우리 계획대로 되면 너무너무 좋게. 어, 계획이 뭐가 있으시죠? 사실 우리가 계획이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가 더 큰 계획이죠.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 하나님의 주권적 인도하심이 더 큰 계획이지. 우리는 그분 인도하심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한, 한 날 한 날 그렇게 가는 거, 그게 우리의 사실 진짜 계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빌라델비아 교회에 대해서 우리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어제 우리가 요한계시록 삼 장 사 절 오 절 삼십삼 번 삼십사 번 못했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좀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바로 빌라델비아 교회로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 사진 좀 한번 보고 어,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아, 저기가 빌라델비아 교회가 무너졌던 어, 그런 어, 성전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면 얼마나 이 성전이 컸는지 우리가 상상이 가죠. 그렇죠?
어, 그런데 아, 네, 저기가 성전 그 안에 무너진, 그래서 늘 말씀을 드리지만 성전이 타락하면 제단이 되고 우상 신전이 되고, 우상 신전이 은혜가 있으면 성전이 되고, 우리도 똑같습니다. 은혜가 있으면 성전이 되고, 은혜가 없으면 세상 우상을 모시는 세상의 그 심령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 신기합니다. 네, 어, 제가 우리가 이제 저곳까지 이렇게 갔다 왔는데 저거를 실질적으로 보면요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크고, 아, 얼마나 이 성전이 번성했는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좀 힘도 좀 있고 또 좀 능력도 좀 있고 좀 돈이 좀 많은 사람도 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성전을 이렇게 아름답고 멋지게 세우고 또 이게 교회가 부흥했을 것 같지만 성경은 결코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여기가 작은 소도시인데 여기는 정말 정말 적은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이 교회를, 야, 내가 이 교회 축복하겠다. 내가 이 교회에 다윗의 열쇠를 줘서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도록 해야 되겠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이 교회는 뭐 대단히 헌금을 많이 하는 교회, 세상적으로 유명한 사람, 뭐, 뭐 이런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교회가 아니에요. 오늘 적은 능력이에요. 여러분, 우리 능력이 없잖아요. 나이가 들면 능력이 없잖아요. 여기가 적은 능력이 있다고요. 그렇게 대단한 사람들이 모이질 않았다고요. 그런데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어? 큰 일을 감당한, 어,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이제 칭찬을 하고 있는 그런 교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조금 더 어, 이따 보기로 하고요. 우선 칠 절 말씀을 좀 우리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여러분이 편지의 형태로 어, 편지의 형태로 어, 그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고린도 서신, 이게 영어로는 레터입니다. 레터. 편지입니다. 편지. 데살로니가 전서, 고린도 전후서, 이게 다 편지입니다. 편지. 여러분, 편지를 쓰게 되면 어떻게 되죠? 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요, 어쩜 구구절절이 그렇게 다 간절하고 애절한지 모릅니다. 편지를 쓸 때는 더 애절하죠. 어, 사실 어, 제가 이제 어, 한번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보내온 편지를 한번 제가 나름 새벽에 어, 이렇게 한번 좀 쭉 기록을 해봤습니다. 어, 페이지로 다섯 페이지가 되더라고요.
아, 이제 제가 그 이제 조금 있으면 묵상집 이제 거의 다 마무리 져 가는데, 아, 이것이 책에 나오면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게 될 것입니다. 아, 제가 그냥 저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편지를 한번 제 나름대로 성령의 감동받아서 한번 쭉 이렇게 써봤습니다. 되게 깁니다. 그런데 긴데 그 어느 것 하나도 나하고 무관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편지가 그렇죠. 그래서 이 편지는요, 아주 실제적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성경이 목적이 뭔 줄 아십니까? 성경의 목적은 설교문입니다. 설교문. 우리의 신앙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의 신앙의 성장을 위해서. 사실 우리가 여러 가지 시, 또 뭐 수필, 역사, 또 어떤 때는 그, 그, 그 노래의 형태로 여러 가지 문학적 형태가 성경에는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의 목적은 전부 다 설교입니다. 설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잘 이렇게 듣지 않습니까? 그러면 전부 다 내게 들어야 될 말씀들로 가득한 것을 보게 됩니다. 에, 설교를 어떤 형태로? 편지의 형태로 자녀들에게 전해주고, 또 어, 시대 교회들에게 전해주고, 일꾼들에게 전해주고, 디모데 전서, 디모데 후서, 이것은 바울 사도가 디모데 교, 디모데에게 목회를 하고 있는 디모데, 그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편진 목회 서신입니다. 서신, 편지입니다. 편지. 근데 그게 성경 속에 들어가서, 그래서 우리가 그것들을 보면 아주 생소하지 않습니다. 아주 그 한 절 한 절이 얼마나 얼마나 피부에 크게 와닿는지 모릅니다. 편지 아래, 빌라델비아 교회의 편지 아래, 오늘 적어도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 교회의 말씀으로 어, 듣고자 하는 것입니다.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열쇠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열쇠 있는 사람이 차도 문도 따는 거예요. 어? 비밀번호 모르면 못 따요. 아무나 못 땁니다. 옛날에 그, 그 동네마다 그, 그 농사 지을 때 농협에서 비료를 지원받습니다. 그러면 동네 비료를 보관하는 그 창고가 있습니다. 그 창고가 요즘은 다 뭘로 바뀌냐면 카페로 바뀌고 있습니다. 농협 창고 카페.
여러분 아시죠? 근데 그 농협 창고에 가서 비료를 사려면 열쇠, 자물쇠가 얼마나 큰 줄 아실까요? 이만합니다. 이만. 그러면 이 아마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그러면 열쇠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이거를 푹 집어넣어서 따잖아요. 그러면 그게 열립니다. 열리면 이제 거기서 이제 비료 포대를 이제 요소, 뭐 질소 이렇게 해서 이제 가지고 갑니다. 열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농협, 마을마다 가면 농협 창고가 있잖아요. 그 농협 창고가 바로 그겁니다. 근데 요즘은 별로 비료 같은 걸 안 하니까 농협에서 이걸 임대를 해주거나 이걸 판매하는데, 이제 그걸 가지고서 카페를 만들었는데 얼마나 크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높잖아요. 창고니까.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우리 주님은 열쇠를 갖고 계세요. 그래서 주님이 열면 그 누구도 못 닫는데, 주님이 닫으면 그 누구도 열쇠, 어, 어, 열 수가 없대. 이것 보면 우리가 생사화복, 우리의 삶의 그 기쁨과 행복과 또 슬픔과 아픔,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 누구시라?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래서 우리가 맨날 예수님 찬양하는 거예요. 예수님 노래하는 거예요. 예수님 막 자랑하는 거예요. 왜? 여러분, 예수님 높여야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너를 높이다 그리라 그랬습니다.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들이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여기서 말하는 그는 지혜를 가리키는데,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구약에 숨겨진 예수 그리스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를 기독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죠. 이왕이면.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기독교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왜 오셨죠? 주님이 하신 일들을 드러내려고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왜 성령을 보내주셨죠? 내 아들 드러내라고. 그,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마지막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면 예수님이 나와 이르시되, 아주 거기에 한 오백여 명 정도가 모였거든요. 다 들어 크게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늘과 땅의 권세를 누게 주셨으니 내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아들에게 맡긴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맡긴. 여러분, 요즘은요 예수님에게 붙어야 합니다. 예수님에게 붙어야 돼. 예수님에게. 여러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세 하나님에게 붙는다. 물론 이분은 한 분이시지만 우리가 정말 붙어야 될 분이 있다면요, 예수님에게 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아, 아, 여러분, 아, 그러고 우리가 그러면 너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르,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이게 이제 우리 주님께서 아주 큰 Great Command라고 하잖아요. 대위명령이라고 우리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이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입니다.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여러분 우리가 그러므로 주님 앞에요 자꾸 구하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 구하는 거예요. 그렇죠? 찾고 두들기라. 그러면 열쇠를 가지신 분이 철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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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주님이 하시는 말씀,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왜? 열쇠를 가지신 그분이요 그렇게 말씀하셨어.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 열쇠를 막 문을 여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삼 장 팔 절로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무슨 문?
볼지어다.
열린 문을 두었을 때 주님이 열어놨어. 어? 여러분, 주님이 열어놨으면요, 에, 저희 교회가 이천이 년도, 이천이 년도, 이천삼 년도 이때 교우들이 좀 많이 왔어요. 어, 그때 저희들이 성전을 이제 전세로 있다가 살 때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제대로 어, 전세로 있었기 때문에 리모델링이나 뭐 이런 건 전혀 못했어요. 어, 못하다가 그때 이천이 년도에 우리가 구입을 하고 이천이 년, 이천삼 년도에 저희 교회가 이제 막 조금씩 조금씩 어, 이렇게 리모델링 막 이렇게 할 때인데, 그때 온 성도님들이 저희 교회에 몇 분 계세요. 근데 그분들이 지금까지 얼마나 귀한 일꾼들인지 몰라요. 어, 그때 그, 그 즈음에 오신 분들 가운데서요. 그리고 개척 처음에 또 하나님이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이 생각지도 아니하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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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여기 계신 분들도 여러 분 계세요. 그때 오셨던 분들. 어, 근데 그분들이 다 우리 교회 얼마나 얼마나 소중한 기둥 같은 일꾼들인지 몰라요. 저는 우리 교회 역사를 알잖아요. 시험도 알고 있고 전쟁도 알고 있고 열린 것도 알고 있고 축복을 줄 때도 알고 있고. 세상에 여러분 이천, 어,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오 년까지 땅을 십칠억 원어치를 샀어요. 여러분, 이게 가능한 겁니까? 아, 여러분, 이걸요 그때는 몰랐어요. 그때 하나님이 저희 교회 은혜를 주셔서 아니 오 년 동안 십칠억 원어치를 샀는데요, 빚으로만 다 샀냐? 그렇진 않아요. 갚아가면서 갚고 나면 또 사게 하시고 갚고 나면 또 사게 하시고 갚고 나면 또 사게 하시고.
여러분, 이게 가능한 것입니까? 이게 어떻게? 그리고요, 우리가 빚 오억을 가지고 성전 건축을 했잖아요. 아, 그때 성전 건축 안 했으면 어떡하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때 우리가 성전 건축 안 했으면 어떡해요? 아, 생각해보면 아찔해요. 지금 할 수 있어요? 지금 못해요. 우리 그때 그 평당 가격보다 지금은 배로 올랐어요. 그리고 지금 교회마다 건축하는 교회가 없어요. 재개발하면서 어떻게 보상을 받아서 지금 건축을 하죠. 그렇지 아니하고 우리 교회처럼 생으로 이렇게 건축하는 교회는요, 정말 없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는가 보니까 하나님이 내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뭘 잘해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설교 갖고 교회가 되는 것도 아니에요. 아무리 인격 갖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어? 여러분, 교회는요, 뭐 하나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되냐? 교회는 다른 방법 없어요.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돼요. 하나님 은혜 주셔야 돼. 하나님이 은혜 안 주시잖아요. 그러면요, 그러면 소용없습니다. 하나님이 은혜 안 주시면 귀는 있어도 안 들립니다. 음? 마귀가 하는 일이 뭔 줄 아십니까? 귀 틀어 막는 것입니다. 안 들리도록. 눈 가리는 것입니다. 안 보이도록. 코 틀어 막는 것입니다. 왜? 냄새 맡지 못하도록. 그러면요, 버틸 수가 없습니다. 누구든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뭐 누가 있어서 교회가 되고 누가 있어서 교회가 안 되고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교회는 오늘 말씀에 보니까 내가 내 앞에 열린 문을 두었을 때 하나님 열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됐다고 해서 자만할 것도 아니고요, 까불 것도 아니고요, 안 됐다고 해서 낙심할 것도 아닙니다. 왜? 여러분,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만큼 우리가 가는 것입니다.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이천이십오 년도가 바로 저희 교회가 낳고 낳고 낳고, 아마 이것은 우리 교회가 시작인지도 모릅니다. 거대한 시작을 내년에도 이 표가 하나님이 또 허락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이 교회가 이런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얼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내 하나님이 내 힘을 명령하셨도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내 하나님이 내 힘을 명령하셨도다. 여러분들 그 밴드나 이 노트에다가 여러분들 적어보십시오. 나는 내 약한 게 뭔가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적어보세요. 나는 승질이 있어. 이게 약한 거잖아요. 나는 게을러. 이게 약한 거잖아요. 나는 결단력이 약해. 이게 약한 거잖아요. 나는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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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끈기가 약해. 여러분 늘 피곤해. 이런 것들이 내 약한 부분이잖아요. 여러분 이런 부분들을요 자꾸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힘을 명령하십시오. 선포하고 또 선포하고 선포하고 또 선포하고 말이죠. 여러분 지금 다 우리 민족이 피곤할 것 같아요? 안 피곤할 것 같아요? 우리 민족이 맨날 접하는 것마다 막 의욕을 불러일으키고 막 뭔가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뉴스는 하나도 없어요. 어? 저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때도 있었거든요. 하, 그때도 사실은 그러했습니다. 뭐 조금의 차이는 물론 있을 수 있지만 사실 우리, 우리가 지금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늘 접하면서 전부 다 안 된다, 큰일 났다, 야단났다, 어떡하나. 여러분 사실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미국하고 혈맹이죠, 혈맹. 동맹이잖아. 지금 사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이 됐으면 우리나라가 정말 좀 이렇게 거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우리가 앞으로 서로 주고받는 것도 좀 있을 거. 우리가 지금 그런 거 못하고 하니까 말이죠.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잖아요. 어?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다. 슬프고 말이죠. 이런 일들이 여러분 대통령이 앞으로 누가 돼도 또 이런 일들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 노무현 대통령 탄핵 때 얼마나 슬펐습니까? 그렇죠? 대통령이 되면 내버려 두질 않습니다. 우리나라 전 제가 볼 때는 대통령제는 우리나라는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왜? 대통령 되는 사람마다 총 맞아 죽고 감옥에 가고, 대통령 되, 누가 되든지 나중에 보면요 다 비, 결과가 비참하더라고. 우리나라는 대통령제하고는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냥 잘하는 꼴을 못 보는 것 같아. 에? 사방에서 끌어내리려고 하고 말이죠. 우리가 십일, 어, 박정희 대통령 이후로 저는 이제 박정희 대통령을 봤습니다만은 아마 이승만 대통령 때 계신 분들도 여기 계실 것입니다. 참 슬픈 일이죠. 뭐 하나 민족에 대한 소망을 불어넣을 수 있는 뭐가 없어요. 이게 유일한 건 의지하고 붙잡을 것은 하나님밖에 없어. 저는 우리나라가 다 망하고 죽을 건데도 하나님 일으켜 주시고, 메르스 때도 일으켜 주시고, 아이엠에프 때도 일으켜 주시고, 십일육 사건 있을 때도 일으켜 주시고, 사일구 때도 일으켜 주시고, 오일육 때도 일으켜 주시고, 또 우리가 코로나로 끝날 것 같은데 다시 또 일으켜 주시고, 이어서 탄핵이 오니까 또 예언 하나 합니다. 우리, 우리 민족 대한민국 하나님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 주님이 내 앞에 열린 문을 두었을 때, 음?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요, 액션도 하지만 정말 하나님 예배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시면, 열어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 민족 열어주십니다. 경제도 열어주십니다. 열어주셔요. 음? 저는 우리 고금리로 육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잖아요. 이게 이제 사 점 삼으로까지 내려왔습니다. 생전 안 내려올 줄 알았습니다. 더 내려갈 때가 아마 올 것입니다. 열린 문을 두었을 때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이건 하나님의 나라를 또 어, 보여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가 많이 많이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서, 우리가 기도한다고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마는, 그렇지만 하나님은 작은 자의 기도를 절대 외면하지 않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가 이런 엄청난 축복을 받게 된 그 원인도 주님이 알고 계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내 행위를 아노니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어서 무슨 힘이, 그런 소리 하지 마십시오. 나는 헌금도 많이 못하는데 그런 소리 하지 마십시오. 나는 이제 다 늙어서 내가 무슨 힘이, 그런 소리 절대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작은 자의 눈물, 작은 자의 탄원, 작은 자의 기도, 하나님은 절대 무시하지 않습니다. 이들이 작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얼마나 얼마나 몸부림쳤는지 모릅니다. 주님 뜻대로 살려고 얼마나 얼마나 몸부림쳤는지 모릅니다. 그 모습을 하나님이 보신 것입니다. 내 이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에 키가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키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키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키가 있습니다. 적어도 이 시간이 바로 그런 시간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 열린 문 허락하옵소서. 그럼 하나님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것을, 기도를 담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뭐 대단한 사람들이 기도해야 듣고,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는요, 적은 거나 큰 거나 다 동일합니다. 우리가 비록 작지만 하나님 앞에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낳고 낳고 낳고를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고, 그래서 열린 문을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들 앞에 둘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십시다. 그럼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빌라델비아 교회를 소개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대단히 큰 능력 있는 사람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많이 모이는 교회도 아니었고 정말 힘 없는 작은 능력밖에 없었던 이들이었지만 이들의 예배가 진실됐고 이들의 기도가 뜨거웠고 이들이 하나님을 향한 지지와 신뢰가 절대적이었기 때문에 다윗의 열쇠를 가진 우리 주님께서 이 교회를 열어놔 주신 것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민족에게 주님, 지금 이 은총을 내려주셔야 되겠습니까? 이 대한민국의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셔야 되겠습니다. 하늘의 구원의 문을 열어주셔야 되겠습니까? 소망의 문을 열어주셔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도 열린 문을 허락해 주시옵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심령이 열리게 하옵소서. 환히 열리게 하옵소서. 비록 가진 것은 없고 약하고 무능하고 나약하지만 하나님, 저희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자녀들 앞길이 열리게 도와주시옵시며 가정가정 열리게 도와주시옵시며 저희 교회 예배가 열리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영혼 구원의 문이 활짝 열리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주셔야 우리가 듣습니다. 은혜 주셔야 하나님이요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